제14회 경암상 공학부문 한국과학기술원 건설 및 환경공학과 손훈 교수. 장대 교량이나 고층 빌딩 같은 대형 구조물의 건전성을 자동으로 파악하고 손상을 감지할 수 있는 다양한 스마트 센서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토목공학자. 손훈 교수는 이러한 자신만의 독보적인 연구 성과를 통해 다양한 토목 구조물의 안정성을 높이며 동시대 인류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 그가 개발한 RTK GPS 가속도 융합 변위 추정 시스템은 구조물의 안전성을 점검하는 데 핵심이 되는 구조물의 변위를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계측하는 시스템이다. 이 시스템은 영종대교와 이순신대교 등 국내는 물론 미국 샌프란시스코 베이브리지, 중국 시오먼 브릿지, 말레이시아 페낭 세컨 브릿지에 이르기까지 세계 유명 교량에서 성능 검증 실험을 수행하였고 우리 smart sensing 분야 연구 우수성을 전 지구촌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일단 갖다 붙이기만 하면은 자동적으로 실시간으로 균열을 잡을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피로 균열을 감지할 수 있는 무선 센서로 세계 최초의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피로 균열을 실시간 자동 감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해 영종대교에 적용하고 무선 센서화하는 한편 와전류 기반 긴장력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해 서울시 정릉천 고가도로와 서우교 내부 PT tendon 긴장력을 계측하는 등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연구 성과는 세상 곳곳의 대형 구조물 안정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 그의 학자로서의 뛰어난 역량은 수많은 기술 이전, 국제 SCIE 논문 게재, 국내외 특허 등록 출원으로 여실히 증명된다. 그는 자신이 개발해낸 다수의 세계 최초, 최고의 기술과 관련하여 10건 이상의 기술 이전, 150편 이상의 SCIE 논문 발표, 65건 이상의 국내외 특허 등록 출원을 실시했다. 2007년 카이스트에 부임한 후 이듬해 39세라는 젊은 나이에 한국과학기술원 최연소 정년보장 교수로 선정됐으며 2011년에는 3년간 카이스트 석좌 교수로 추대된 손훈 교수. 그러나 그의 사회기반 시설의 안정성 확보를 향한 연구열은 좀처럼 식지 않고 있다.
열화상 기술을 활용해 반도체 웨이퍼 생산 공정과 LNG 선박 가스 저장 시설에 접목하는 연구, 드론을 활용한 교량 모니터링 기술 개발을 추진하는 연구에 이르기까지 그의 새로운 연구가 거듭될 때마다 우리는 보다 안전한 세상에서 삶을 영위해 나가는 혜택을 누리게 될 것이다.